네, 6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분수의 나눗셈 단원을 공부해 볼 텐데요. 첫 번째 시간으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해 볼 거예요. 그런데 예전까지는 나눗셈을 했을 때 몫과 나머지가 있었죠. 그런데 그 나머지를 구하지 않고 그냥 몫을 한 번에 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5학년 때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복습할 내용이 좀 있거든요. 네, 몇 가지만 복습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눗셈 상황을 한번 선생님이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이 식을 한번 세어보세요. 자, 빵 7개를 친구 3명이 똑같이 나눠 먹을 때 한 명이 먹은 빵의 양은 얼마일까요? 네, 이게 상황입니다. 여러분 이 상황을 듣고 식을 한번 써보세요. 네, 다 썼나요? 네, 식은 어떻게 됩니까? 빵 7개를 3명이서 나눠 먹으니까 7 나누기 3이에요. 이 상황을 그림으로도 한번 나타내 볼게요. 여기 빵 7개가 있고요. 1, 2, 3, 4, 5, 6, 7. 네, 친구 3명 있습니다. 네, 친구 3명이 나눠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하나씩 나눠주면 되겠죠? 이거 하나, 하나씩. 자, 가져. 됐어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건 너 가지고, 이건 너 가지고, 이건 너 가져. 그런데 하나가 남았네. 이전엔 어떻게 했어요? 자, 우선 한 명이 먹은 빵의 양이니까 한 명이 우선 두 개를 먹었죠. 두 개씩 먹고 몇 개가 남았어요? 나머지 1. 이렇게 배웠죠. 7 나누기 3은 3, 2, 6 해서 나머지가 1 이렇게 나왔죠. 나머지 1 이렇게 표시해줬죠. 그죠? 그런데 사실 우리가 만약에 친구 3명이서 빵 7개를 나누어 먹는다고 했을 때 너희들 그렇게 하니? <laughs> 빵 하나 남으면 어떡해요? 그거 남았으니까 우리 똑같이 나눠 먹을 수 없으면 먹지 말자 이렇게 해요? 아니죠. 어떻게 해요? 빵을 나누죠. 그죠? 3등분을 해요. 그죠? 3등분을 해서 자, 이 한 조각은 네가 가져. 이 한 조각은 네가 가져. 이 한 조각은 네가 가져. 이렇게 갔잖아요. 그죠? 이걸 배울 거예요. 그래서 한 사람이 먹는 양을 그냥 단순히 자연수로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조각까지 나타내서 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첫 번째 활동으로 1 나누기 자연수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동그라미 하나랑 친구 3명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이 동그라미를 피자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 피자 한 판을 친구 3명이서 나누어 먹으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? 피자 한 판을 친구 3명이서 나누어 먹으니까 1 나누기 3이죠. 한 판을 3명이서 나눠 먹으니까. 자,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해야 돼요? 피자를 막 그냥 달려들어서 먹으면 안 되겠지. 잘라야겠죠. 어떻게 나눠야 돼요? 네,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눠야 합니다. 네, 어떤 자동차 회사 마크 같기도 하고. 네, 그러면 자, 나눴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나눠야겠죠. 그죠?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이쪽 너 하나 갖고, 자, 너 한쪽 먹어, 너 한쪽 먹어. 자, 얼만큼씩 가져가게 됐어요? 그렇죠. 3분의 1씩 먹게 되죠. 한 사람이 3분의 1씩 먹게 됩니다. 1 나누기 3은 3분의 1이라는 거를 그림으로 알게 됐어요. 자, 다음. 자, 이번에 이 네모난 건 뭘까요? 뭐라고 할까? 선생님은 떡이라고 해볼게요. 노란색 이런 떡 있어요. 네, 뭐라 시루떡이라고 하나? 네, 떡을 지금 친구 4명이서 나눠 먹는데 한 사람이 먹는 양이 몇 개가 될까? 이게 떡이 한 개라고 해볼게요. 한 개라면 어떻게, 우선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요? 떡 한 개를 친구 4명이서 나눠 먹는다고 하면, 그렇죠. 1 나누기 4가 되겠죠. 자, 실제로 나누어 먹어봅시다. 이 떡을 어떻게 해야 돼요? 똑같이, 여기서 중요한 건 똑같이에요. 똑같이 몇 부분으로 나눠야 돼요? 네 부분으로 나눠야겠죠? 자, 이렇게 나눴습니다. 자, 그럼 나누어 봅시다. 자, 너 한쪽, 너도 한쪽, 니도 한쪽, 너도 한쪽. 자, 친구들이 각각 갖게 되는 양이 얼마예요? 자, 전체를 똑같이 네 부분으로 나눈 것 중에 한 부분씩 갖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죠? 자, 그러면 1 나누기 4 해가지고 한 사람이 먹는 양은 몇 분의 몇이 된다? 4분의 1이 된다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아까 우리 1 나누기 3도 해봤고 1 나누기 4도 해봤어요. 그러면 우리 한번 일반화를 해봅시다. 1 나누기 무언가, 별이라고 해볼게요. 1 나누기 별 하면 아까 몇 분의 몇이었어요? 이 별이 어디로 가요? 바로 분모로 가고 이 1은 분자로 가는 것을 알게 됐죠? 그럼 선생님 문제 내볼게. 1 나누기 100은 100분의 1, 1 나누기 55는 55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네, 쉽죠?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아까는 1 나누기 자연수였는데 이제 2 이상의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해볼게요. 자, 이 동그라미 두 개는 뭐라고 할까요? 과자, 비스킷이라고 할까요? 동그란 제크. 그래, 제크. 제크라고 해보자. 이 제크를 친구 3명이서 나눠 먹으려고 해요. 어떻게 해요? 우리 예전에는 3명이서 못 나누니까 그냥 몫은 0이고 나머지 2개 남았어. 나눌 수, 몫이 없어. 0이야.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해서든 먹어야죠. 자, 어떻게 먹어야 돼요? 잘라야겠죠. 몇 등분을 해야 돼요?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눠야 돼요. 그죠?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? 선생님은 이렇게 나눠봤어요.
아, 식을 먼저 써야겠네. 식은 2 나누기 3이겠죠? 그죠? 자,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나눴어요. 똑같이 세 부분으로. 자, 그러면 이제 나눠봅시다. 너 이쪽 먹고, 너 이쪽 먹고. 친절하게 돌려주시네. 자, 이쪽 먹고. 우선 지금 몇 분의 몇 가졌어요? 3분의 1씩 가졌죠? 네, 3분의 1씩, 3분의 1씩 또 줬어요. 자, 여기 3분의 1, 3분의 1. 자, 그럼 이 한 사람이 가진 양을 물어본 거니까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은 자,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를 더하면 3분의 2가 됩니다. 네. 자, 색깔 보면 좀 이제 슬슬 눈치를 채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. 다음 상황입니다. 자, 이 가운데 갈색은 뭘까요? 자, 이건 정답이 있습니다. 네. 이거는 그래요. 초콜릿. <laughs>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 5개를 친구 4명이서 나눠 먹습니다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이거 큰 거 한 덩어리 넣어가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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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가지고 얘만 나눠도 돼요. 근데 선생님은 이번에는 다 똑같이 나누는 걸로 해볼게요. 자, 초콜릿 5개를 4명이서 똑같이 나눠 먹는다. 식을 어떻게 세워요? 5개를 4명이서 나눴을 때 한 사람이 가진 양 5 나누기 4겠죠. 자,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4명이니까 똑같이 몇 등분? 4등분을 해야 됩니다. 네, 4등분해서 나눠볼게요. 자, 가지자. 4분의 1씩 가지고 또 4분의 1씩 가지고 또 4분의 1씩 가지고 4분의 1씩 가지고 자, 이거 4개 나누니까 하나가 만들어졌네. 그죠? 4분의 4가 됐어요. 자, 하지만 또 남았어요. 예전에는 자, 몫은 1, 나머지 1 이렇게 했지만 이번에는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나눠서 먹어야 돼. 자, 또 나눠서 4분의 1씩 더 줍니다. 자, 그러면 한 사람이 가진 양을 나타내면 몇 분의 몇이에요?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. 4분의 5가 되겠죠. 그죠? 4분의 5는 가분수니까 우리 대분수로 나타내주면 네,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 알고 있죠? 네, 4분의 5는 1과 4분의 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네, 어렵지 않죠? 네, 그러면 5 나누기 4는 4분의 5 또 계산해봤고 2 나누기 3은 3분의 2라는 것도 계산해봤어요. 자, 뭔가 일반화할 수 있을까요? 규칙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선생님이 색깔로 미리 좀 힌트를 줬는데, 자, 하트 나누기 별이라고 해봅시다. 하트 나누기 별은 뭐 분의 몇일까? 네, 어떤 게 분모로 가고 어떤 게 분자로 갈까요? 네, 답은 네, 맞습니다. 별분의 하트가 되겠죠? 그죠? A 나누기 B는 B분의 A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연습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1 나누기 5, 3 나누기 4, 7 나누기 3 이 세 문제 한번 해결해 보세요. 자, 1 나누기 5 하나를 5명이서 나눠 먹는 뭐 그런 상황인데요. 몇 분의 몇이에요? 한 사람이 5분의 1씩 나누어 먹습니다. 거꾸로 하면 5분의 1씩 5분의 1을 5번 더하면 하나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 3 나누기 4 이건 어떤 상황이에요? 그냥 단순히 3 나누기 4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게 어떤 상황인지도 한 번씩 상상하면서 해결해 봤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은 파이 3개를 친구 4명이서 나눠 먹는 뭐 그런 상황으로 생각해 볼게요. 자, 어떻게 해야 돼요? 4등분해서 한 사람이 4분의 3씩 갖게 되겠죠? 파이가 3개 있을 때 4분 3개 있을 때 여기 첫 번째에서 4분의 1, 4분의 1, 4분의 1, 4분의 3이 되겠죠. 그죠? 7 나누기 3은 어떻게 해요? 네, 3분의 7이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 가분수는 대분수로 바꿀 때 어떻게 해요? 7 속에 3이 2개 있으니까 3, 2, 6. 자, 2와 나머지 1. 몇 분의 몇? 3분의 1. 그죠? 3분의 7은 2와 3분의 1. 혹시 가분수와 대분수 이렇게 변환시키는 것이 어려운 친구들은 5학년 때 있나요? 복습 한번 하고 다시 돌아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아까 우리 7 나누기 3 같은 경우에는 우리 처음에 복습할 때 예전에 우리 했던 거로 보여줬잖아요. 빵 7개가 있을 때 이거 넣어가지고 이거 넣어가지고 이거 넣어가지고 우선 2개씩 가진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나누잖아요. 그렇죠? 2와 자, 2개씩 가졌죠? 하나, 둘, 2와 3분의 1. 여기서 3분의 1 갖는 거야. 그래서 그림으로도 이해할 수 있어요. 2와 3분의 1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했으니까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